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왜 그랬냐면요. 요즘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 유튜버 분들이 이렇게 인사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다. 안녕하세요. 전영록입니다. 노기데이에 즈음해서 오늘 일 주년 때, <laughs> 일 주년 때 신청을 해주셨습니다. 송인선님, 네, 어, 요즘은 차 시동만 걸면 어, 자동으로 플레이가 되어서 나오는 오빠의 데뷔 시절 앨범에 푹 빠져 하면 바로 노래가 나와요. 와, 차 안에 흐르는 곡 중에 어머님과 같이 부르셨던 잠 못 이루어를 매일매일 흥얼중얼거립니다. 아유, 표현 좋다. 흥얼중얼거리는 잠 못 이루어요? 야, 그리고 또 한 곡 또 청해 주셨는데 이 곡 지금 저 배울게요. 배워서 꼭 드릴게요. 이게 크리스 디 버그. 야, 이 도대체 야, 천구백팔십팔 년인가? 그때 나왔던 건데 이, 크리스 디 버그가 불렀던 게 저 Lady in Red. Lady in Red. 그게 삽입이 배경음악이었었어요. 참 좋아하는 제 팝 중에 하나인데요. 배워서 송인선 씨에 드릴게요. 많으신 분들이 이 곡 좋아하시더라고요. 천구백팔십육 년에 만들었는데 팔십팔 년에 영화에 삽입됐어요. 이게 아마 이 영화 때문에 만들어진 영화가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. 그리고 악마를 프라다를 입는다 다음에 나온 영화가 아, 얼마 전에 개봉했던 크루엘라. 자, 이 영화가 뭐냐고요? 야, 유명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. 해리슨 포드 나오죠. 해리슨 포드. 시고니 위버 나오죠. 그리고 멜라니 그리피스 나오죠. 케빈 스페이시 나오죠. 알렉 볼드윈 나오죠. 등등등등 대세 배우들이 다 나옵니다. 그 영화의 제목은 워킹 걸. 잘못 표기돼가지고 Lady in Red 해가지고요. 빨간 옷을 입은 여자. 거기 빨간 옷 입은 Woman in Red예요. 그 영화는. 거기에는 삽입이 안 되어 있고요. 그 Woman in Red에 삽입되어 있는 노래는 제가 보내드렸습니다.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. 네, 스티비 원더가 불렀던 곡이었죠. 자, 이 곡은 어, Lady in Red 제가 배워서 보내드릴 거고요. 우리 송인선님, 아, 전 이거 그 당시에 갑자기 이, 삼 일 만에 만들었던 곡이라서 제 곡이지만 오십 년 만에 불러봅니다. 거의. 아, 그 당시에 음반에만 취입하고 저희 어머니가 도통 안 불러주세요. 저만 쳐다보면 너 때문에 내가 요새 잠 못 들어가지고 이 노래 불러가지고 내가 수면제 먹게 생겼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아주 마음의 상처를 입었습니다. 근데 그걸 불러달라고 송인선 씨가 이렇게 청해 주셔갖고 다시 배워가지고 다시 편곡을 해가지고 어, 저희 세 사람이 드립니다. 잠 못 이루어, 잠 못 이루어 송인선 씨 드릴게요.